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티타임즈 초대석의 김종환입니다. 아, 씨티타임즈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칠월 일일 대전광역시 평생교육진흥원 이 대 원장으로 취임하신 연규문 원장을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조금 늦었습니다만은 이 대 원장으로 취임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예,
우선 취임 소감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어, 대전광역시 전체 평생교육을 어, 추진하는 중점 기관으로서 어, 책무가 무겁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앞으로 풀어나가야 될 많은 과제들이 있습니다.
네.
잘 해나가겠습니다.
네. <laughs> 에, 그리고 그 연규문 원장께서는 교육에 대한 내정이 남다르신 분이다라고 주위에서들 말씀을 하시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원장님께서 평소 가지고 계신 교육에 대한 철학이 있다면 기회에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어, 저는 이제까지 어, 쭉 이제 뭐 대학 교수를 비롯해 가지고 주로 이제 어, 교육을 담당해 왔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늘 갖고 있는 생각은 어, 사람은 어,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어, 생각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그 대전 시민대학의 경우에도 어, 시민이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럼 삶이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예, 거기에 좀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네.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은 뭐 교육을 통해서 아니면 자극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죠.
예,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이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그러한 경험을 어, 사고를 통해서 자신을 변화시키는 그런 동력으로 어, 삼을 때에 우리는 어, 새로운 어, 진로를 개척할 수가 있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하기야 뭐 윈스턴 처칠경 같은 경우는 죽을 때까지 배워도 다 못 배운다고 했기 때문에 에, 최근에 와서 뭐 치매 뭐 이런 것이 에, 지금 뭐 상당히 우리의 고민거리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열심히 공부를 하면 <laughs> 그런 것도 예방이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원장님 말씀이 이해가 되는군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대전 평생교육진흥원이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에 개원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민들의 평생교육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오셨고 또 아울러 비전과 함께 사 대 목표를 제시했는데 그 내용 좀 소상하게 소개를 해주세요.
예, 어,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은 어, 대전시가 어, 설립한 어, 평생교육을 추진하는 중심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어, 그 진흥원의 기반을 닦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 평생교육을 통해서 어, 시민들의 꿈을 어, 이룰 수 있도록 어, 평생교육 어, 중심 추진기관으로서 어, 평생교육의 생활화와 어, 또 평생교육의 특성화, 또 정보화 이런 것들을 추진해 왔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비전 그리고 뭐 사 대 목표를 제시하셨는데요.
예.
네.
어, 평생교육 명품 대전, 꿈을 이루는 시민이 이제 평생교육진흥원의 어, 비전입니다.
네. 그리고 사 대 목표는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평생교육 추진 어, 중심 어, 기관과 어, 평생교육의 생활화, 어, 특성화, 정보화 이것이 이제 네 가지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일환으로 어, 지난 칠월 팔일에 대전 시민대학이 개교를 했는데요.
예.
제가 오늘 이곳에 와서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종종 걸음으로 그 강의실을 찾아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어, 볼 수가 있고, 또 이렇게 그 시간표를 보니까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 차제에 뭐 이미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또 미처 소식을 접하지 못하고 이제 저희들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서 아, 시민대학이 개강을 했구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대전 시민대학은 어떤 대학이고 어, 지금까지 호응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어, 대전시민대학은 어, 대전광역시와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이 설립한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평생교육기관입니다.
네.
어, 칠월, 팔월 여름학기 이번에 이제 등록을 마감하고, 어, 이제 개강을 했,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 이번 학기에 어, 수강 등록생 수가 만 명이 넘었습니다. 예.
어, 네. 그러면 지금 이제 그 과목을 보니까 빽빽하게 들어서 제가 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던데 과목은 몇 과목이나 돼요?
예. 어, 저희가 천여 개를 준비를 했는데 실제로 이번에 개설된 강좌 수는 어, 정규 강좌가 칠백삼십오 개, 어, 그 밖에 어, 일일 특선이라고 하는 강좌들이 한 백오십 개 정도가 됩니다.
네.
어, 이제 이렇게 한 이유는, 어, 시민들이 원하는, 어, 요구하는 그런 학습을, 어, 다 찾아서 한번, 어, 시민들에게 제공해보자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어, 일일 특선은 그냥 하루만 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 시민대학이 이렇게 대규모로 개강을 하니까 지금 현재 각 구문화원이라든가 뭐 이렇게 자, 자생단체 같은 데서 어, 시민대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우리 죽으라는 얘기 아니냐 <laughs> 이런 얘기도 있다고 그러는데 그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예. 생각지도 못하게 이제 대규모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걱정이, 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지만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 될 수 있으면 같은 과목들을, 어, 겹치지 않게 하려고, 어, 노력을 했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어, 과목이 겹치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희가, 어, 거의 개설되는 것이 이제 한 구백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몇십 개가 안 됩니다.
어, 네. 음.
근데 몇십 개도, 어, 그 주변에 계신 어, 중구라든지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이 다른 구에서 하는 어, 그런 평생학습관에 가기가 멀기 때문에 어, 대전시민대학이 어, 이 자리에 들어선다라고 하면은 우리에게도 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 기회를 달라고 해서 이제 어, 넣어놨습니다.
음.
어, 그렇지만 어, 그 대전시민대학은 대전시민 전체를 위해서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한다는 어, 생각으로 시작을 한 것이지 어떤 기존의 평생학습기관과 뭐 경쟁을 한다거나 그런 차원에서 시작한 건 절대로 아닙니다.
네. 음.
그리고 앞으로는 어, 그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이 대전시민대학을 운영하기 때문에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은 대전시 전체의 평생학습을 어, 이끌어갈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전체 평생학습관들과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서 보완해서 대전시 전체의 평생학습이 어, 전국 최고의 수준으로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이제 원장님께서는 그렇다면 뭐 시민대학이 개강을 했다고 해서 기존돼 있는 구단위의 문화원이라든가 여타 그 평생교육기관엔 큰 지장은 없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오히려 어, 예를 들면은 싸이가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니까 다른 한류 가수들도 거기에 한류의 편승을 동승을 해서 어, 그, 어, 세계적으로 알려질 수 있는 것처럼 또 이제 강원도의 어느 마을에 어, 찐빵집 한 군데가 어, 히트를 치니까 마을 전체에 어, 수십 개의 찐빵집들이 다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것처럼 어, 시- 대전 시민대학이 평생학습을 시민들에게 보급하고 확대하고 알리고 프로그램을 개선해 나가는 그런 어, 어, 모범을 보이고 해서 대전시 전체의 평생학습 수준을 어, 높은 수준으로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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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피해를 주기보다는 오히려 어, 그 어, 동반 상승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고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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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이번 시민대학에서 배달 강좌 제도를 실시한다고 들었습니다. 이 배달 강좌제는 저희들이 명칭 그대로 하면 배달하면 뭐 이렇게 전 찾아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문한 것을 갖다 주는 게 배달 아닙니까? 이제 그래서 어떤 것일까 좀 궁금한데요. 어, 배달 강좌제는 어떤 제도고 이것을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회에 말씀을 해주세요.
예. 어, 배달 강좌제는 어, 시민대학을 시작하기 전부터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이 운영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전, 저기 전국에 한 사십 개 정도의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어, 대전의 배달 강좌를 이제 벤치마킹을 해서 이제 같은 것들을 지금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근데 이제 배달 강좌는 어, 집 밖으로 나오기 힘드신 분들, 어, 또 시간이 없으신 분들, 뭐 소외되거나 장애를 가지신 분들, 이런 분들이 평생학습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어, 다섯 분 정도 이상이 되시면은 저희가 강사를 선정해서 어, 보내드리게 됩니다.
네. 네. 예. 어. 아, 찾아가서 강의를 해주는.
예, 예.
어, 그렇군요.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배달 강좌에 준비되어 있는 프로그램은 한 구백 개 정도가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시민들이 구백 개 정도의 프로그램에서 내가, 어, 학습을 하고 있는, 학습을 하고 싶은 그런 강좌를 선택을 해서, 어, 신청을 하면은 저희가 워낙 이제 신청이 많습니다.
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제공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학습자 수가 많거나, 어, 또 그 공공의 장소에서, 어, 운영이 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우선권을 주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많은 시민들이 그 한 달에, 어, 그 백 군데 이다, 이상을 저희, 저희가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어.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쨌든 다섯 분 이상이 자기가 아, 수강하고자 하는 걸 선택을 해서 시민대학에 신청을 하면 어, 뭐 가능한 한 하지만 그래도 우선순위를 준다면 공공장소, 그다음에 인원이 다섯 명보다 더 많은 쪽, 뭐 이제 그런 그 어, 선별 과정이 있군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어, 그러니까 직접 여기를 찾아오지 않아도 어, 그 강좌를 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어, 교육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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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자, 이렇듯 지금 원장님 말씀을 듣고 보면 어, 대전시민대학 개관과 더불어서 어, 대전 시민들의 삶의 질을 좀 한 단계 올려보자라는 그런 의욕이 대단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이세요?
예. 예. 어, 그 대전시민대학을 이제 준비를 하면서, 어, 가장, 어, 중점을 두었던 부분은, 어, 시민들에 대한 조사를 저희가 이제 몇 년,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쭉 이제 실시를 해왔습니다.
네.
그랬더니 시민들이 원하는 점이, 어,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이제 많이들, 어, 원하십니다.
네, 예.
그래서, 어, 몇몇 가지 프로그램만 운영이 된다라고 할 때에는 대부분의 시민들은 오히려 평생학습에서 소외가 됩니다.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이, 어, 적은 수요가 있더라도 시민들이 요구하는 것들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어, 발굴하고 찾아서 프로그램을, 어, 제공하려고 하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어, 공공기관에서 평생학습을, 어, 그 제공하는 데 있어서도 오히려 이제 공공성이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
어, 취미나, 어, 교양이나 이런 것들이 평생학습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 중요한데 시민들이 많이 이제 원하시니까 이제 그러한 부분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사실, 어, 평생학습에서 중요한 부분이, 어, 지역 공동체의 삶을 우리가 다 같이 돌아보고 더불어서 사는, 어, 그런 마음가짐과, 어, 생활을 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대전시민대학에는 그런, 어, 지역 공동체를 생각하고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어, 도와주거나 생각을 깨우치거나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넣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아까 뭐, 어, 과목이 뭐 몇백 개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개설 과목이. 그러면 이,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또 강사 선임 어려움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가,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어떤 거였습니까?
예, 아, 그 점이 사실, 어, 눈에 보이지 않으면서도 가장 어려웠던 점입니다.
예.
어, 저희가 어, 전국에 걸친 거의 모든 평생학습 기관의 프로그램을 다 어, 검색을 하고 자료를 어, 찾고 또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어, 전 세계 주요 도시에 어, 대전시민대학과 같은 그런 개념을 갖고 있는 어, 곳을 다 검색을 했을 뿐만이 아니라 직접 어, 여러 나라를 방문을 해서 어, 어, 그 조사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우리나라 실정에 가장 맞고 어, 가장 적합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개발하려고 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인력이 어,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리고 또 시간이 또 짧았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바라던 것만큼은 어, 많이 아직은 이제 부족합니다.
어. 네.
그렇지만 어, 현재 이만큼만이라도 시민들에게 어, 제공할 수 있게 된 것은 좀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평생학습이 어, 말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생 동안 어, 학습을 해야지 될 그런 시대적인 그런 아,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이 어, 원하고 어, 필요로 하고 하는 것들을 어, 그 이제 평생학습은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어, 시민들을 위해서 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제공을 해야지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아마 대전광역시가 어, 대전시민대학을 계기로 전국에서 이러한 정신에 가장 투철한 아, 기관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보통 그 제가 아는 분들 보면 한번 수강받았던 것을 계속 반복해서 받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건 왜 그러느냐고 그랬더니 마땅히 또 갈 데도 없고, 어, 그래서 소일 겸 또 이제 뭐 익힐 겸 이렇게 해서 간다고 그러는데 그것은 사실 바람직한 게 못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럼 시민대학에는 그런 그 우, 우 같은 건 범하지 않게 좀 보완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 자치구에 있는 프로그램 가운데에서 이제 대부분의 많은 프로그램들이 어, 기초과정만 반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대전시민대학에서는 그러한 프로그램의 중급과 어, 상급 과정도 운영을 하게 아, 되겠고요.
예, 예, 예,
또 같은 프로그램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프로그램의 선택 여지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갈 데가 없고, 그런데 대전시민대학의 어, 프로그램은 어, 매 학기마다 다른 것을 선택을 해도 평생 동안 하실 만큼 충분한 <laughs> 프로그램이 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글쎄, 갈 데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laughs> 네.
예, 예, 예.
그래서 개설 과목이 많군요. 네. 그리고 연합교양대학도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연합교양대학 조금 생소한데 좀 내용을 소개해 주시죠.
예. 말 그대로 어, 연합교양대학은 어, 대전시와 대전평생교육진흥원과 어, 대전시 현재로는 어, 그 대전시에 위치하고 있는 아홉 개 종합대학이
네.
네, 네.
어, 같이 참여해서 운영하는 아, 강좌입니다.
어, 어,
그래서 이제 어, 연합을 해서 운영을 한다고 연합과 어, 이제 교양 과목을 두 과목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연합교양대학이라고 어, 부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이 강좌의 특성은 어, 우리나라 최초로 어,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방자치단체와 지역의 대학들, 그다음에 평생교육진흥원이 어, 같이 어, 힘을 모아서 어, 학생들을 위해서 어, 교양 어, 프로그램을 어, 운영을 하는데 이것은 대학의 정식 교과목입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서 학점이 운영이 되고 또 하나 특기해야 될 점은 어, 대학 간의 학점 교류가 아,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어, 그 자기 학교에서만 수강하지 않고 다른 학교에 가서 수강을 해도 학점이 인정되는 것처럼 이 과목은 아홉 개 어, 대학 학생들이 다 같이 동등하게 학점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렇군요. 좀, 어, 이건 정말로 전국적으로 특이한 그런 아, 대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러저런 사업, 아까 이제 뭐 애로사항 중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에, 그 강사진의 인재 육성이라든가 홍보라든가 이게 참 만만치 않을 거예요.
예,
뭐 지금은 한 만여 명의 수강생이라고 그러지만 이만 명, 삼만 명이 될 수 있는가 하면 오천 명으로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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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런 그, 어, 초반에 어떤 기초를 다져야 되는 그런 어려움 상황, 이런 것에 대한 원장님 나름대로 보관은 있으시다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그래서 아, 모든 것을 끌어가는 것이 어, 사람의 힘입니다. 아, 그래서 어, 대전시민대학이 잘 되기 위해서는 우선 어, 대전시민대학의 직원들이 아, 정신적으로 아, 시민들에게 어, 평생 학습을 아, 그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제공하고 그 일을 위해서 어, 모든 어, 일을 다 한다라고 하는 그런 정신 무장이 우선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역량이 거기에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대전시민대학의 직원들을 아, 하나의 학습 조직으로 보고 역량을 키워나가려고 합니다.
어.
예.
예, 그렇군요. 자, 아, 어쨌든, 음, 원장님의 원대한 꿈이 좀, 음, 잘 결실을 맺어서, 어, 전국 최고의 그런 그 교양 있는 시민들이 됐으면 시민대학을 통해서 하는 그런 바람인데, 이 시민대학의 개교가 또, 어, 대전시가 역점 사업으로 두고 있는 원도심 활성화와 아, 연계돼 있다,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구, 어, 충남도청 청사가, 아, 이 중구 공동화의 가장 큰 그 걸림돌이었는데 시민대학으로 조금, 어, 그걸 만회해보자 하는 그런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만여 명 정도의 수강생이 왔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글쎄, 아직은 좀 기대치에 부족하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 아, 시작인데 제가 생각했던 점은 어, 이제 충남도청이 이전함으로써 도심 공동화가 우려되는데 어, 여러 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시민들이 직접 어, 참여하고 시민들이 어, 직접 활용하고 또 그것을 다른 것이 아닌 학습과 문화, 어, 문화를 위해서 이 공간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이것만큼 그 의미에 있어서나 시민들에게 유익한 것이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어, 그 학습을 위해서 시민들이 어, 찾아주시는데 그 숫자가 어, 다른 어, 어떤 기관 같은 것이 들어오는 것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어, 왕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것도 굉장히 어, 전국에서 선례를 찾기 힘든 그러한 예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초반의 말씀 중에 중구 지역, 그러니까 이게 시민대학 인근 쪽에 계신 분들이 에, 어떤 갈증을 해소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시민대학이기 때문에 이 대상이 대전 시민 전체 아닙니까?
예, 예, 전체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렇게 오가실 수 있고 언제든지 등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여름 학기 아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예.
그건 이제 마감이 됐습니까?
어, 여름학기는 저희가 유월 삼십일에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어, 했는데 시민들의 어, 요청이 어, 빗발칩니다.
어.
어, 뒤늦게 이제 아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일주일 동안을 저희들이 다시 개별적으로 찾아오시거나 전화를 주시는 분들에게 어, 등록을 이제, 어, 예, 예, 해드렸고, 어, 이, 어, 그 첫째 주 정도까지도 어, <laughs> 가능하면 열어드릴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해드렸군요. 네. 예. <laughs> 예. 그러면 여름 학기가 언제 그 종강이 되나요?
예, 팔월 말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또 가을 학기가 시작이 되는군요.
예, 그래서 가을 학기는 팔월 달에 등, 등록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시민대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그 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 될까요?
예,
어떻게 하면 그 정보를 입수하고, 이미 뭐 여름 학기를 놓쳤다 그러면 가을 학기라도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아, 그, 이 검색을 이제 대전 시민대학 검색을 하시면은, 어, 시민대학 홈페이지를 금방 찾아오시, 예, 예, 예.
네, 뭐 네이버, 네이버나 다음에 들어가서요. 네, 어, 네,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 홈페이지를 이용하셔서 어, 수강, 어, 신청을 해주시고, 또, 어, 인터넷 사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아, 직접 오시면은, 어, 저희가, 어, 그 도와드립니다.
네, 네, 어, 어,
어, 이번 학기에도, 어, 저희가 업무가 거의 마비될 정도로, 어, 하루 종일, 어, 어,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이 찾아오셨습니다.
아, 네,
어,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도움을 얻어서 수강 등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학기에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네.
자, 이제 에, 그 지금 원장님 <laughs> 말씀을 듣고 보면 지자체와 평생학습교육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지역에 있는 대학과 연계해서 뭐 연합교양대학도 만들고 또 대전 시민들의 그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지금 나름대로는 야심찬 포부를 가지고 지금 시민대학이 개강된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여름학기 놓치셨으면 가을학기 꼭 놓치지 말고 한번 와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피부로 느끼셔야만이 어, 내가 삶의 질이 향상되고 있구나, 대전시민대학이 어, 원장님이 말씀하신 만큼 그런 대학이구나, 이제 이런 여부는 판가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학교를 개설하면 학생이 많아야 그 학교가 유명해지고 또, 어, 뭐, 이 운영도 활발해지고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대전 시민들에게, 에, 시민대학 아니면 또, 어, 지금 대전 시민들의 삶의 질을 맡고 있는 평생교육진흥원 원장 입장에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마무리 삼아 해주시죠.
예. 어, 대전시민대학 이름 속에는 대전과 시민과 대학 세 가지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우리 지역에서의 어, 매일매일 삶이 이루어지는 데가 이제 대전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어, 그러한 대전과 또 이 지역 공동체, 공동체의 주체가 또 시민입니다. 시민을 위해서 또 어, 대학이라고 하는 것이 큰 어, 배움, 음, 학습인데, 그래서 그 세 가지를 대전시민대학에 이제 담아내고, 어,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은 어, 어, 대전시민대학을 잘 운영할 책임을 어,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시민 어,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모든 평생학습을 저희가 노력해서 어, 제공해 드리고, 시민들이 삶의 어, 그 활력을 얻고, 어, 또 삶이 즐거워지고 또 그 삶을 꾸려나가는 능력을 키우고 어, 하는데 힘이 되겠습니다. 대전시민대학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 주시는 방법은 참여하시는 겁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아, 지자체와 평생학습교육원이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 마련한 장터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어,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을 마음껏 누리는 것도 또 대전 시민들의 권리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옵니다. 씨티타임즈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칠월 일일 대전광역시 평생교육진흥원 이 대 원장으로 취임하신 연규문 원장을 만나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